너 너무 약간 여우 스타일이네.
아니요, 곰인 척하는 여우야. 고단수.
<laughs> 너가? 넌 전혀 고단수 같지 않은데?
아, 그래?
어, 왠 줄 알아?
네?
네가 여우면은 바람을 안 피지 않았을까, 남자가.
응.
<laughs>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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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진짜로, 어.
오빠 십새끼야?
<laughs> 아니, 아, 내가 바람핀 건 아니잖아. 왜 내가 십새끼야.
아, 그래? 아, 나 내 잘못이라고 생각해.
아, 너 잘못은 아니지.
음, 내 잘못이지.
아, 너 잘못은 아닌데, 난 곰이 좋아. 여우보다. 어, 근데 너는 이제 여우과는 아니고 내가 봤을 때.
그래?
여우인 척하는 곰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여우 호소인. <laughs> 어떻게 보면은.
<laughs>
너 약간 드라이브 할 때 약간 어떤 노래 들어?
나 드라이브 안 해봤어, 오빠.
<laughs> 아, 아, 예. 아니, 뚜벅이일 때는 안 불편하거든?
그런 걸.
차 없어도?
어, 어.
근데 차 한번 입고 나서 이제 뚜벅이로 다시 못 돌아가. 그죠, 형님들?
오빠 안 나간다며, 집에서.
근데 가끔 뭐, 몇 번씩 나가지. 거, 거짓말은 안 쳐, 나는 너처럼. 저, 너는 뭐 워터밤 놀러 가놓고서 뭐 자기가 아싸래.
말쳤는데? 난 그건 거짓말 친 게, 난 그건 거짓말 친 게 아니고 또 나한테 떠넘긴다.
누가 믿어. 너 넘기는 게 아니라, 싫어.
킬패스 오지는데?
아, 거기서, 거기서 근데 혹시 그 누나 못 봤어?
누구?
박가린 누나?
또 못 봤어. 아니, 나는 가서 오킹 봤어, 오킹.
아,
나 오킹님 좋아하거든.
오킹님 뭐가 좋은데?
마인드.
아, 어, 어, 어떤 마인드인데, 오킹님?
보수적이야.
아, 보수적이라고?
어, 보수적인 그.
나도 보수인데? 와, 이쁘죠, 여러분들?
지렸다. 지금 어디가?
지금? 집에 가야지.
근데 왜 일로 와?
어?
나 내려줘.
뭔 개소리야. 좀 힘드네요, 형님들. 아, 좀 운전해가지고 좀 힘드네, 여러분.
아, 여기 왜 있는 건데?
여기 개편해. 저 봐. 누워, 누워볼래?
그래? 누워볼까?
어, 누워봐. 여기 누워봐.
<laughs> 오빠, 오빠 내 누우라면 내가 못 누울 것 같아서 그러지.
<laughs> 이거.
아니, 누우라면 눕죠, 또. 근데,
아, 또 책임전가, 여러분들. 어? 아, 그래서 내일 닭 사줄 거야?
닭? 오빠 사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억지로 사지 마.
닭 팔러 왔네. 여러분, 내일 닭 많이 사주세요.
<laughs> 아니, 간단하게 한잔 하자, 우리. 그치?
그래?
그럼 내 자리인데?
내, 내 자리인데?
아, 그래? 이거 어. <laughs> 왜, 왜, 왜?
아, 애가 좀 놀래서.
수박이랑, 어, 왜?
아, 아니야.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아, 남친 있네, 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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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있네. 아, 이쁘다고. 아, 자꾸 이쁘다, 이쁘다 해주지 말아요. 진짜 이쁜 줄 알아요, 저러면은.
아, 어때, 맛있어?
아니, 맛없어. 물맛이 너무 심해.
아, 그, 아, 그래?
여기가.
많이 타면 돼. 아, 그게 아니라 얘가 지금 센 척하잖아, 여러분들.
이건 처음 먹어봐서 모르겠네.
어.
<clears throat>
아, 뭐 잠방을 해요, 여러분들. 무슨 잠방이야.
아까 했잖아.
그게 뭔 잠방이야. 그거는 유치원생들도 그러고 놀아.
어?
유치원생들 막 뽀뽀도 해. 우리 왜 안 하냐고요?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 이제 방...
유치원생만도 못한 거죠.
<laughs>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지켜주는 거지. 지켜주는 남자 어때?
나도, 나도, 내가 나 지켜준 여자 어때?
너가 나 지켜주는 거야?
어.
너가 뭘 날 지켜줘?
지켜주고, 벌어주고.
뭐 얼마나 잘 벌어주는데?
아니, 오빠 계속 술 빼고 화장실 가서 핸드폰 확인할 때, 여친한테 카, 살톡 보낼 때 이제, 왜 헤어질래?
누구랑? 여자친구랑?
여자친구랑, 응.
너 하는 거 보고.
아, 그래?
어. 너가 잘하면 헤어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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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 아,
아, 근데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나 쓰레기인 줄 알겠다.
어.
이게 여자친구 있는 거. 뭐 환승이별한다 이런 줄 알겠다. 여자친구는 없는 거 같은데 쓰레기는 맞잖아?
뭐야, 그냥 딱 열지 마. 여기 흘렸다.
해줘. 아, 그냥 그렇게?
아, 이거 흘려서 왔네.
오. 그러니까 어떤 남자가 쓰레기야, 너 기준에?
거짓말 안 하는 사람.
아, 거짓말. 그러니까 거기서 막 싸울 거 아니야.
어,
하면 막 계속 서로 막 싸울 거 아니야. 맞잖아 하면서 막.
어, 어.
그럼 어떻게 끝나, 그 얘기가?
결국은 그러니까 인정하지.
아, 그래? 증거가 확실했어?
당연하지.
아, 맞아?
확실하게 자기 게 아니라고 하는데 그럴 리가 없거든. 그러니까 내가 그게 나왔거든. 그,
어. 아, 저, 저거, 저거?
어.
어, 저거 근데 그냥, 어, 나 원래 들고 다녀.
아니, 하나 썼어.
<laughs> 아, 맞아?
<laughs> 어, 아니, 그러니까 그 통이었는데 이제 하나 썼어.
어, 어, 아, 그래? <laughs> 아, 그랬어?
아까 어떤 사람이 밸런스 게임을 하라 했거든?
그리고 나는 역,
해볼래?
대답 못하면 먹기.
아, 그래?
나는 오늘 집에 가기 싫다.
Yes.
근데 이런 말 해도 돼요?
어?
가면 안 돼?
나 갈 거야. <laughs> 나 어차피 갈 거야.
<laughs> 어, 아, 좀 가, 제발.
아, 가기 싫.
윤종이가 사귀자면 사귄다. Yes or no.
아, 윤종이 사귀자면요? 아, 얼마?
예슬이랑 사귀기 yes or no.
예슬이랑 사귀기.
뽀뽀를 하게 된다면 입술 vs 볼.
볼은 뽀뽀도 아니야. 나 옛날에 나 프랑스 대회하러 갔거든?
어, 그치.
근데 다, 다 뽀뽀해, 그냥 처음 보면. 여자 그냥 만나면 그냥 인사, 아, 인사 한번 할까? Bonjour?
아, 그럼 이, 동성끼리는 그런 인사를 안 해?
자연스럽게 컷하네.
아, 신기, 아니야, 신기해, 맞아.
그래, 어.
아니, 아니, 아니.
나도 오늘 내 키스가 살아있는지 확인해 볼 거다.
허락한다면? 됐다.
나는 허락할 거다. Yes or no.
Yes or no? 허락할 거다?
아니, 먹겠습니다.
아, 아.
네.
<laughs>
윤종이 남자로 어떤가요?
아, 윤종이 남자가 어떠냐고요? 일단 너보단 나을 것 같아. 짠.
<laughs> 아니 왜, 왜 갑자기 디스해? 너 근데 친한 bj 있어?
없어.
<laughs> 그럼 내가 해줄게.
아, 그래?
절친.
부르면 올 거야?
너가 부르면 당연히 가지.
어. 진짜?
어, 방송 켜져 있으면. 그게 맞잖아, 비제이인데.
아, 그치. 우린 비제이잖아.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같이 하는 거잖아. 그치?
아, 예슬씨.
네.
아, 고생하셨어요, 오늘.
어, 그럼 오늘도 와주셔서 조, 감사해, 아, 네, 아, 그쵸.
아, 예. 아, 죄송해요. 제가, 오- 제가 오늘 뭐 실수하진 않았죠. 딱 이런 느낌.
어, 그치.
어때?
아, 좋아.
<laughs> 난 솔직히 여러분들 이런 사람 아니고, 진짜 만약에 너무 인사불성이다 하면 바로 택시 태워서 보내고, 아니면은 난 그냥 뭐 술 한잔 더 하러 갈까요?
어.
막 이런 느낌이야. 원래는.
아, 그래? 그 술 한잔 더 한 적 있어? 그럼 나랑 오늘 술 한잔 더 할래?
너랑?
응.
어?
아, 아, 아.
아, 내일 근데 그 방송이 있어가지고 그냥 먹는 거야.
아, 그치. 아, 오빠 오늘 왜 갑자기 부른 거야? 할 거 없어서?
아, 할 거 많아.
아니야, 할 거 있을,
오빠 바쁜 몸이야. 아, 너 왜 부른 줄 알아?
응.
보고 싶어서.
아, 그래? 응. 뻔하대. 많이 했나 보다.
형들, 이 정도 했으면 내일 닭 사줄 거지? 아!
아! 나 진짜 최악의 멘트다. 내가 있잖아. 나 진짜 닭이네, 결국.
아, 예.
저 닭인가 봐요, 그냥.
아, 무슨 소리야.
어장 아니고 오빠는 닭장을 키우는구나. 아, 이제 알았어요, 저. 오빠, 우리 노래 틀까? 노래 틀라고, 노래 틀.
아니, 아니, 아, 이런 말 해도 돼?
왜?
저작권 걸려. <laughs>
아, 그러네. 아, 오케이.
어.
아, 유튜브 달라고. 아, 알았어.
아, 아, 저, 이런, 이- 이런 사람 어때?
아, 족같아, 그냥.
<laughs> 윤종아, 잘 꼬셔봐라. 그래야지 내일 닭 산다. 예슬이 쥐어짜면 더 나올 것 같은데? 어, 이상한 말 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니, 예슬이 머리 붙이니까 잘 어울린다. 진짜.
오빠 진짜 유튜브 잘 뽑는다. <laughs> 음.
아, 오빠 마음 그렇게 왜곡하면 서운하다니까, 진짜로.
아, 서운해? 아, 어.
어. 아, 너무 서운하다, 이거.
아, 뭐 어쩌라고.
닭 사달라고.
<laughs> 닭 사달라고?
<laughs> 어, 어, 닭 사달라고.
알았어. 오빠 집으로 보낼게. 알았어, 알았어. 오빠 집으로 보낼게.
어. 내일 일어나면 괜찮아.
네가 먼저 날 아프게 해?
너 뭐 성애견 줄 알아, 니가 진짜로? <laughs> 뭐 니가 뭔데 날 아프게. 이거 뭐 노래 가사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원래 아픈 게 사랑이야.
아, 꺼져.
<laughs> 아, 니가 사랑을 알아? 그래서 나 알아.
너 알아? 너 알아?
나 뭐던데?
뭐던데? <laughs> 뭐던데?
<laughs> 너 어디 출신이야?
네.
너 티케이 아니지?
뭐라? <laughs> 아니야.
너 전라도지? 어디 아니야?
아, 뭐, 여기서 왜 색깔 나누지? 아니야.
이게, 아, 잠깐만, 이게 왜 색깔이야?
아, 나, 나 중도야, 나 중도야, 나 중도야.
뭔 개드립이야.
오빠.
나는 근데 깔끔해, 나는. 그런 말들을 좀 가끔 들었어. 오빠, 우리 무슨 사이야?
그럴 때 나는 항상 바로바로 딱딱딱 말해. 진짜 쓰레기 같은 남자들은 뭐냐면은 거기서 존나 애매하게 말해.
음,
확실한 게 좋잖아.
그치.
우리 무슨 사이야?
아, 우리?
어.
아, 우리. 우리 그런 사이지.
쓰레기 특이에요, 여러분들.
왜?
예.
왜?
쓰레기예요, 예슬아.
어, 쓰레기야, 맞아. 나 쓰레기야.
그래.
너 혼자 마셔, 그래.
아, 근데 왜 이렇게 등져, 예슬아.
나? 원래 등진 오빠 그거 몰라?
뭔데? 아, 나한테 기대려고?
어.
아, 난 싫어.
왜?
아, 난 싫어. 아, 나는, 나, 나한테 기대지 마.
아, 왜? 아, 왜?
나는 나 혼자 먹고 살기도 바빠. 나한테 기대지 마. 어, 그 대본 받을게, 여자친구한테.
아, 그래, 알았어. 갈게요.
너, 너 그 붙인 거 다 떼어질 수도 있어.
떼어줘도 돈 물어달라 하면 돼.
내가 왜 줘?
오빠? 오빠 여지 줬으니까.
아, 뭐, 뭐, 함할까?
음, 하나 할까?
아, 일로 일로 함할까?
하나 할까? 할 수 있어.
아, 또 이상한 거 하지 마.
아니야, 뭔 소리야.
이러면 나 또 먹티범 돼. 히...
아니야.
야, 너 때문에 나 그때 희대에 먹티범 됐다니까. 이거 안 했다고. 너 때문에.
그래서 부른 거 아니야?
<laughs> 딱 말씀드릴게요, 형님들.
응.
닭 사줄 거야?
여러분, 헬창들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슬이 술 좀 깨게 뽀뽀 좀 해줘 풍종이 형.
아, 나 술, 어, 아니야.
할 말 없거든?
아, 하지 마, 하지 마.
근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거부하니까 좀 선을 넘고 싶네?
아니야, 아니야. 안 넘어도 돼.
근데 여러분들 얘 뭐 맨날 뭐 자기 뭐 할 수 있다, 뭐 한다, 뭐 쏠 수 있다 하는데 아무것도 못해. 넌 네가 솔직하다고 생각해? 아니, 너 안, 안 솔직해.
나 솔직해.
못하쥬? 아무것도 못하쥬?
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못하쥬? 너 못 사! 넌 아무것도 못해.
아,
넌 원래 그런 애야.
할게, 할게.
아니, 넌 못해.
나 한다니까?
아니, 굳이 왜 해?
아, 그러니까 자기가 안 하는 거네.
어, 맞아. 아, 내가 안 하는 게 아니라, 아니, 억지로 하는 거는 내가 뭐야.
억지로 안 하는데?
화장실 좀 갔다 와.
아, 어. 기분이 개더러워.
<laughs> 기분이 왜 더러워?
집에, 아니야, 기분이 더러워요, 그냥.
아, 노뽀 노닥은 뭐예요, 형님들.
그치. 아, 그치, 그치.
아, 너 때문에 지금 뽀뽀 안 하면 다 안 산다잖아, 사람들이.
뭐래, 뭐,
아, 그냥 얘는 여러분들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오빠.
어?
유튜브 좀 더 뽑자. 일로 와봐.
<laughs> 아니, 안 뽑아줘도 돼, 예슬아.
아, 그래? 아, 그래?
어, 미안한데 안 뽑아줘도 괜찮아.
응.
응.
내가 유튜브 봤거든?
어, 뭔가, 뭔가 그래.
이게 아니야. 아, 저, 아, 아까워.
뭔가 좀, 아, 뭔가 좀 그런 게 아니야?
아니야, 아까워. 아, 뭔가 아까워.
작품이 뭔가 아쉬워?
<laughs> 아, 아니, 아쉬워.
그럼 뭐 어떻게 했어야 되는데?
어?
그럼 뭐, 어, 어떻게 했어?
응? 아니,
뭔가 좀, 아, 너는, 얘는 여러분들 얘는 못해요.
할 수 있어요.
예슬아.
응?
나 좀 가스라이팅 하는 거 같아, 내가?
응,
가스라이팅 좀 당했어?
응. 나쁘지 않아.
<laughs>
아니, 왜, 왜 나만
어? 야, 예슬아.
응?
배 존나 맛있다. 술 먹으니까.
아, 나도 그 먹고, 야, 먹고 싶은데 먹고 싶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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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를 먹어. 아야, 아야, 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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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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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존나 맛있다. 아, 뭘 노보노닥이야. 못 보. 아, 형들.
갈길래? 아니야.
어, 아니, 어차피 이제 방종할 거야.
아, 알지.
방종해야지, 이제.
방종할 거야.
어, 아니, 형들 얘 술 존나 못 먹는다.
응.
그치? 아, 실망이야, 예슬아.
응? 근데 오빠 거르기엔 성공했어.
<laughs> 이, 이런 말 해도 돼, 예슬아?
뭐?
고마워.
고마워.
응. 근데 이런 말 해도 돼, 예슬아?
뭐?
내일까지만 좀 연기해주면 안 돼?
왜?
닭 팔아야 돼.
닭 팔아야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살게. 아, 사고.
진짜로 약속.
아, 사고. 사고 넌 꺼져, 그냥. <laughs>
닭 팔기 어렵다.
그치, 닭 팔려고.
성공했습니다, 형님들. 오늘. 아, 좀 치워주면 안 돼, 예슬아?
알았어, 알았어.
아, 좀 무거워가지고, 예슬아.
알지, 알지, 알지. 간 보는 거지, 나도.
<laughs>
알지. 아, 이게, 이게 있지.
아,
순서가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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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아, 무거워.
알았어.
아,
아, 이거지, 이거지. 윤종아, 여자친구 있어?
왜? 있다.
있어?
어.
어, 뭐, 그래서 그러는 거야? 어, 진짜?
어.
응. 진짜?
응.
저 조팝 참교육 감사합니다.
씨발렸다.
아이고, 형님, 누구야, 형님? 어, 노방 형님이라는데? 예슬아?
근데 진짜 너무 좋아.
너 연기였어?
아니야.
<laughs> 이거에 속으면 안 돼요, 형님들. 진짜로. 이거에 속으면은 족됩니다, 형님들. 진짜로. 얘 내 발가락 만지고 있어. <laughs> 아, 좀 손 좀 치워. 오, 내 발이라고, 내 발이야.
아니야, 아니야. 발가락 그냥 만질 수 있어, 얘들아.
아, 내 발이야.
아, 네 발이든 뭐든 어때?
내 발 만지지 마.
왜? 나 내 발 뭔데?
어, 네 발 안 만져.
왜?
더러워.
왜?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래서 뭐 이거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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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발을 왜 만져?
아, 왜?
나, 아, 발 더럽다고.
아니 예슬님 윤, 윤종이랑 어떤 사이세요?
아까워?
종두사 뜨는 거 아닌가요?
아니, 에스님 윤종이랑 어떤 사이예요? 어떤 사이긴요? 아무 사이 아닌데요? 철벽 쳐가지고 종두사요? 뜨는지 한번 확인해볼까요?